아, 진짜 할 때마다. 안녕하세요. 만능쟁이 떵쓰 샐리TV 샐리입니다. 오늘 샐리가 또 아버지랑 같이 갈 건데요. 아, 맨날 나갈 때마다 이렇게 꽁시렁대는지 모르겠어요. 아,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빨리빨리 가야지.
아유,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요.
아니, 시간이 그렇잖아.
알람은 필수입니다. Let's go.
8시까지 오라는데 지금 몇 시야? 아유, 시간은 어느 정도 지켜야지.
아, 시끄러. 조용해. 진짜.
야, 10km나 가야 되는데, 그래.
아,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10km 무슨 10km야.
빨리 가, 얼른.
응, 아니야.
이거 돌아가고.
길들이 완전 대박 시골길이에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laughs>
이어서 210m 앞 우회전입니다.
맞아요?
저기서 돌아가.
아, 자자. 아, 올 때마다, 아니, 갈 때마다 이렇게 헷갈리는지 몰라.
여기서 돌아가주세요.
여기서요? 아, 네, 여기서 돌았었나? 여태까지? 아, 진짜. 아슬아슬 바퀴 빠질까봐.
돌아갈 줄 알아요? <laughs>
바퀴 빠질까봐. 조마조마, 조마조마. 야, 우리 집 뒤쪽에는 이렇게 시골이네요. 완전 대박 시골입니다요. <laughs>
이게 녹록길 아닙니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야, 이제 여름 되면은 이쪽 길 오기도 겁나겠네.
이어서
개구락지가 막 뛰어다닐 것
아유,
130m 앞
같은데.
그건 문제가 아니고, 여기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 트랙터 있고 뭐 이거 보면은 어렵지.
우회전입니다.
짜잔.
자자, 돌아가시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0m 앞 좌회전입니다.
사람이라는 게 약속이 있으면 시간 개념이 있어야 돼. 시간 개념 없으면은 그중에서, 신용이 떨어지지, 우리가. 사람이라는 거 약속이라는 거 딱딱 시간을 제대로 지켜야 돼. 우리가 물론 뭐 하차지 가면 시간도 간혹 안 될 때도 있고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는 시간을 개념을 지켜야 돼. 그거 안 하면 안 돼. 알겠어요? 앞으로도 잘 지키세요.
오전 8시입니다.
급하게 흘러가지 말고.
그래, 급하게 좀 하려고 하지 마.
여유를 가지고 하라고, 여유를.
여유를 좀 가져. 아, 왜 이렇게 여유를 안 가지셔?
조금 더 늦게 간다고 그 쪼달리게 막 달리고 그러면 안 돼.
그건 아니거든요. 나 50으로 달리고 있어요.
아이, 어렵네.
요새는 길이 50이에요. 여러분들 아시죠? 50으로 달려야 된다는 거. 그래서 샐리가 열심히 50으로 달리고 있어요.
여기도 몇 킬로 가야 되는 줄 알아? 여기는 30으로 가야 돼.
아, 됐어. 30이라 써있지도 않는데 30이야.
야, 이민도로인데 30으로 가야지.
그것도 참 그래요, 여러분들. 아니, 도로에 그 속도를 바꿀 거면은 전체적으로 다 바꿔놓고서 하든지, 바닥에는 60이라고 적혀놓고서 50으로 달리려면 어찌라는 거예요? 정말 펜대만 구르는 거 아닌가요? 정확하게 하려면 정확하게 해야죠.
전국적으로 다 그렇다 그러잖아.
아, 정말 그냥
동시에.
1km 앞 교차로에서 파란 방면 우회전입니다.
말만 동시에 해놓으면 뭐하냐고. 말만 하지 마시고, 정책을 내놨으면은 확실하게 환경을 만들어 놓고서는 정책을 내놓으라고요. 환경도 안 만들어 놓으면서 무슨 놈의, 아, 정말 결론은 국민들만 잡으려고 하는 거지. 뭐 여기가 독재야? 독재지요. 뭐 김일성이야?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이제 차를 이고 다녀야 돼, 좀 있으면.
<laughs> 차를 날아다니게 하지 뭐. 나르는 차.
가이 그것도 나쁘진 않지.
아, 우리가 저쪽 길로 가는 거죠?
500m 앞 교차로에서 파란 방면
저쪽 길 아닌가?
쭉 가.
우회전입니다.
저기 아니었다고?
쭉 가.
아닌데, 저기 맞는데.
쭉 가, 그냥.
저기 길인데.
그러니까 쭉 가.
300m 앞 교차로에서
여기서 이쪽으로 빠질라 하지 말고 쭉 가.
왜?
우회전입니다.
쭉 가서 저기서 다리 있는 데서 들어가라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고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왜?
여기서 들어가는 게 맞아.
뭐야?
아니, 내 말은 저거 아까 전에 저 원래는 뚝방에 가야 되는 거든.
아이, 뚝방은 저쪽이지. 내가 그쪽을 안 왔는데. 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면 똑같이 가는 거야.
아이, 나 진짜. 알고 있어. 아유, 진짜.
정문으로 가자.
정문으로 왜?
이게 정문.
아니, 위로 올라가면 후문으로 갈 수 있는데 왜 정문으로 나보고 가재?
교차로에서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는 한 발 차이인데.
300m 앞 교차로에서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길은 다 되어 있는 거야.
190m 앞 10시
전방에 과속
한번 길을
방향 좌회전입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아, 나 이놈의 LG는 길 찾기가 힘들어. 하이마트를 안 들어가고 싶다고요. 하이마트를 나는.
하이마트를 왜 가냐고.
근데 어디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야, 아버지?
그래, 여기 가면 정문이고 저리 올라가야 되는가 어떻게 내 물어보는 거야.
아, 그럼 아까 아빠가 가라고 한 대로 저 큰 길로 갔어야 되나?
그런가 봐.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에이.
여기는 없어. 저리 가야 돼, 천사.
이어서 190m 앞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더 없어.
<laughs> 결론은 하이마트로 그냥 들어가야 되네요.
응, 하이마트로 가요.
아, 나 진짜. 다음번에는 한 번 더 간 다음에 그 길을, 길을 저거 하자. 뭘 웃어. 한 번 더 그 다리 뚝방길 가기 전에 한 번 더 간다고 해야지 뭐.
응, 응. 하기야 여기는 뭐 우리가 자주 오는 데니까.
에이, 또 하이마트를 통해서 가야 되네 이거.
<laughs>
잠시 후 10시 방향
<laughs>
하이마트로
좌회전입니다.
아유, 시끄러워.
가요.
아유, 길도 제대로 못 가르쳐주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유, 씨, 안내 종료를 해야 되겠어.
우리 하이마트로 가는 게야.
아, 나 하이마트 안 들어가고 싶다고. 복잡한데. 아유, 진짜.
아, 내려가세요.
에휴. 아빠는 대체 여기가 어디로 가는지. 어머, 오늘은 웬일이야? 차가 별로 없네. 주말도 아닌데 왜 그럴까요? 희한하네, 희한하네.
우리 늦었나?
뭘 늦어. 늦기는 계속 늦는다고 하지만. 근데 출연도 늦었대. 아, 희한하다 말이야.
참 이상하네.
저기서.
그죠?
길을 찾기가 힘들어. 나가는 길은 되는데 왜 들어오는 길은 안 되는 말이야.
별것도 아닌데, 꽁인데. 아, 나 참, 꽁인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먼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어려냐.
큰 차들 봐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Why, why, why.
자, 오늘은 짐이 완전히 깔끔해요. 제가 위에 가서 인수증을 받아오는 동안 까지미 사장님이 또 요렇게 해놓으셨네요. 아이고 숨차, 아이고 진짜. 화성인데요. 아, 안산 근처예요. 꼭대기 화성으로 출발해볼까요? 네, 고속을 타고 샐리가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해안 고속 올라가고 있어요. 같은 화성인데도 한참을 가는 위에 꼭대기의 화성인가 봐요. <laughs> 자, 샐리가 안전운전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저 컨테이너 쪽으로 해가지고
아,
잘못하면 못 받겠다. 왜 우리가 내려야 되는 거야? 왜 아무도 없어? 아, 두 손을 이상하게 가르쳐줘가지고요. 그래도 하차를 했고요. 이제 사인도 받았고요. 자, 아버지께서 여기에서 일을 잡으실 거예요. 시흥이나 안산 쪽에서 뭐 잡으시겠죠. 화성, LG에서 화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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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전원주택이에요. 전원주택에 에어컨 들어가는 곳이네요. 여하튼 그래요. 아, 이제 날씨가 조금 더워지고 있어요. 모기한테 물린 것 같아요. 그래서 샐리가, 아우, 나 진짜 얼굴 너무 크게 나오는 것 같아. 이거 좀 멀리 좀 해야 되겠어. 샐리가 지금 옷을 벗었습니다요. 아, 간식 먹을 시간은 아직 아닌 것 같아가지고 간식은 포기하고요. 아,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샐리가 워낙 바빠가지고요. 바쁘긴 뭘 바빠. 아, 일도 별로 없어가지고 재미가 없어서요. 그래도 댓글로 많은 분들이 여러 일을 저한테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지입하는 것도 얘기해 주셨는데 포항이라고 해서 너무 아쉽네요. 제가 포항에 살 수가 없으니까요. 여하튼 그렇고요. 짐을 지금 제 마스크 안 답답해요? 안에서는 마스크 뻔해. 아, 진짜. 그래서 지금 마스크를 쓰고 우리 까지미 사장님께서 저렇게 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샐리 아빠입니다.
아, 끝났어, 끝났어. <laughs> 늘려가지고. 아, 근데 공기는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지만은 문을 열어놓고 지금 일을 잡고 있습니다. 9시니까 뭐 알아서 일이 잡히겠죠? 그걸 기대하면서 뿅뿅뿅. 그래서 아까 얘기한 거 맞아 얘기할게요. 정책을 하려면 환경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정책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몰랐어요, 몰랐어. 아니, 그냥 뭐 50으로 30으로 달리라. 그러면은 국민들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선 달려야 되냐고요. 환경을 만들어 놔야죠. 바닥에다가 60, 70이라고 적어놓고선 50으로 안 달리면은 무조건 걸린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아, 정말. 여기 무슨 시대야? 아, 이해가 안 가요. 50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바닥에다가 50, 그리고 꽂아놔가지고 뭐냐 50, 50, 50, 50 그렇게 다 알려주고 내비게이션도 50이라고 딱 박아놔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뭐 샐리가 모르는 것 같다고요? 샐리 뉴스를 안 봐요. 그래서 잘 몰라요. <laughs> 그게 또 샐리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일을 잡고 있는데 심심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샐리 단독 수다 시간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덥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 약간 추운데. 밤낮의 기온이 너무너무 차이가 나요. 아침, 낮, 밤. 너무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안산에서 안산 가는 거 물건을 잡으셨다고 합니다. 네, 여기서 바로 코앞이 안산이거든요. 샐리가 그래서 안전운전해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살 탄다. 조심해야지. 모자를 안 갖고 왔네. Let's go. 네, 저거를 실을 거예요. 저거를 여기다 실을 겁니다. 가줌 사장님이 있는 데다가. 짜잔. 아, 물건 너무 좋아요. 최고예요, 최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얘가 안 맞는 거 아니야? 얘. 얘 안 맞는 거 아니야?
뭐?
가지 말라고? 아, 완전 딱 좋아요. 네, 최고입니다.
아유, 열심히 하시네.
안근이 무슨 거야, 이제.
<laughs> 아이고, 야, 줄 터지겠다.
됐어?
아이고, 네.
어우, 됐습니다.
어이구, 예. 어이구, 줄 터집니다.
아, 오늘 완벽해요. 네, 완벽해요.
<laughs>
줄 터진다면서 뭐 몇 번을 하십니까? 하여튼 샐리를 못 믿으셔요. 샐리를 못 믿으셔.
그래, 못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부터 출발을 하겠습니다. 어머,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옆차가 먼저 가려고 하네요. <laughs> 어머, 중앙선 넘었어요, 옆차는. 근데 나는 어떻게 가야 될지 몰라서 그냥 원래대로 가겠습니다. 뭐 또 할 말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우, 나 브레이크. 내리막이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했어요.
이래요, 이래. 얘나 지금 우리 샐리가 정신이 없어요.
아, 조용히 해. 너무 잘 가고 있어요. 아우, 더워. 에어컨. 아우, 아우, 더워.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은지.
아, 더워요.
어.
너무 더워졌어요. 아우, 샐리 더운 거 싫은데 아시잖아요. 어머, 깜짝이야. 샐리 안전운전하고 있는데 깜짝 놀라게 하시네. 자, 지금부터 안성으로 갈 거예요. Let's go 하면서. <laughs>
더워서 에어컨 틀었습니까?
네, 왜요?
아이고, 뭐 덥다고 벌써부터 에어컨 틀면 어떡합니까?
아유, 괜찮아요. 더우면 에어컨을 틀 수도 있는 거예요. 샐리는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요정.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떻게 일이 진행될지.
가치를 논하지 말라.
아, 하루에 내 탕이 힘든 하루하루였는데 오늘은 맨날 기대를 해요. 오늘은 세 탕만 할 수 있을까, 네 탕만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요새 샐리는요, 샐리 늙었어요. 그래가지고 샐리는 새벽에 나가는 건 이제 아예 안 하고요. 집에서 밥 먹고 아침밥 먹고 시작을 하는 거를 웬만해서는 추천을 하고 있답니다. 아, 까지미 사장님도 이제는 늙으셨고 나도 늙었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 요새 좀 여유롭게 하고자, <laughs> 여유롭게인지 아니면 경제가 그래서 그런 건지 여하튼 그러고 있어요. 저 앞차 뭐 하시는데 중앙선 넘으면서 핸드폰 하시나 봐요. 그래서 샐리가 안전운전해서 가고 있다는 걸 강조 강조 강조하고 있습니다.
1km 앞 청양특특길 사거리에서 화성 방면 우회전입니다.
네. 짠, 이거는 이제는 지게차를 이용해가지고 빼겠습니다. 짠, 지게차. 와. 아빠 전화 왔어요? 아빠가 아니구나. 짜잔.
와, 잘 가라. 언니한테 왔다고?
이런 거 아니야?
아이, 광고잖아.
안 가요.
아, 갔다. 안녕. 아빠, 내가 할게. 와, 지게차 하시는 분이 사장님이신 것 같은데요. 아니, 목발을 하고 나오셔가지고 다치셨나봐요 했는데 어머나 웬일이니 지게차를 운전하시네요. <laughs> 아, 역시 지게차는 틀린가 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갈 준비를 해야겠지요. 따다다, let's go. 좋아요. 밥 먹기 전에 이렇게 끝나는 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지금 현재는 정확하게 12시 2분입니다. 점심시간 상관없이 와도 된다고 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점심 안 먹고 내렸어요. 이제 상차를 해야 되는데 물건을 잡고 상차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일이 쑥쑥 빠지네. 네, 점심을 먹으려고 묵밥집에 왔어요. 묵이 유명하네요. 지금 여기 근처에서. 그래서 지금 가재미 사장님이 묵밥하면서 일을 잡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점심을 먹고 다음 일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유명한가 봐요. 사람들이 어마무시해요. 이럴 때는 사람들 많을 때는 오면 안 되는데, 그쵸?
시골 동네 집도 찾아오네.
네. 아버지, 밥 먹을 때는 그냥 식사만 하시고요. 자, 맛이 어떠신가요? 여기를 보고 얘기해 주세요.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
맛있어요? 밥이랑 해가지고 많이 많이 드세요. 샐리가 쏠게요. 자, 그러면 샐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고?
응?
맛있다고? 맛있다고 이게? 이씨. 물어봤는데 맛있다고 해서 맛있는 줄 알았거든요. 이거 뭔 맛이야? <laughs> 환장하네. 약간 단맛이 나야지 되지 않을까?
이거 먹어봐. 이거 얘가 뭐라 한 거야? 이거 얘가 뭐라 한 거야?
이거 자체가 너무 셔. 이 자체가 맛있게 신 게 아니야.
응? 이거 얘가 뭐라 한 거야?
꽝입니다. 아, 이거 보시면은, 이거 보세요. 사인들 참 많고 연예인도 많이 왔습니다. 그런 곳이어서 샐리가 선택을 한 건데 역시나 아, 영 아니네요. 아, 사람이 엄청 많은데 아, 너무 아쉽네요.
맛있어. 아우, 식었어. 먹어. 아, 좋네. 너 단맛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아이. 아이. 아, 점심 먹고 커피 한잔하고 이제 출발할 건데요. 여기 안성에서 용인 처인구에 가는 거를 물건을 실을 거예요. 근데 용인 처인구가 막 11, 8km, 9km라고 써있길래 이상하다 이상하다 의심을 한 샐리가 지도 찾기를 해가지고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진짜로 가깝네요. 여기서 난 용인 처인구라고 해서 한참 딘 줄 알았는데. 아, 여하튼 그래서 출발을 해보려고요. 어디로? 안성의 상차지, 그리고 용인의 하차지. Let's go.
아이고, 야야야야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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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야, 이거 저 어디로 보십니까, 우리 아가씨?
여긴가 본데?
아, 주식에, 동방, 다 실었네, 뭐.
여기네. 응.
지금 짜락짜락 하는 거 우리 실으면 되겠네. 딱 맞네.
우리 어디로 들어가?
여기 들어가. 응. 동방,
어디로 가?
우리 옆으로 돼.
옆으로?
응. 그래서 나가든지, 안 그러면 우리 거꾸로 실든지, 그 18장 못 실 거야.
네, 지금 물건을 실으러 가고 있어요. 물건 오는 거 보이시죠? 저 물건인가? 저 물건 아닌가 봐요. 하여튼 물건을 실을 건데요. 물건 실는 동안 더워요, 더워. 저번엔 너무 추워서 문제더니 이제는 더워. 더워가지고 저 쉬고 있습니다. 안 나오고 있어요. 왜? 앞으로 더 가라고 하네요. 그럼 앞으로 더 가줘야 되겠죠? 아, 복잡해요, 복잡해. 아, 복잡해요. 저 합판을 빼는 거였네. 합판을 실는 게 아니고 합판 온 걸 빼는 거네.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 아, 한숨 잤습니다. 한숨 잤어요. 아, 완전 한숨을 잤네요. 물건을 실어야 되는데 물건을 아직까지 안 실고 있어가지고요. 좀 기다리라고 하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물건이 안 만들어진 건가? 아, 졸려. 나른하네요. 나른해가지고 좀 졸렸어요. 언제 실어준다는 거야? 아, 진짜. 자, 이 합판을 들고서 용인 처인구로 가겠습니다. Let's go! 짜잔. 자, 이제 샐리가 가겠습니다. Let's go. 아빠, 내가 어디로 왔지?
응?
어디로 왔지? 이쪽으로 왔어. 그지? 저쪽에 큰 길에서 왔으니까 이쪽이겠지.
이거 뭐야, 이거 주소 가지고 갈 거야? 응. 그럼 어떡하려고? 이거에다 그지? 그거까지 가면 돼.
아, 이렇게 해서 가면, 어머, 어머.
아이고.
아, 저 길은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어.
쉬어.
왜?
아, 이걸로 해야지. 그걸 되노.
내 거 했는데.
그럼 어디로 그걸 놓을 건데?
여기다 놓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럼 빼야지.
자, 그러면은 한번 용인 처인구로 Let's go!
아, 진짜. 그걸 또 거꾸로 해가지고 했으면 어떡해. 아, 나 진짜. 뱃살 나오잖아, 그러면은.
어, 우리 샐리, 내 손가락 나올 뻔했다.
아, 뭐, 새삼스럽게. 항상 항상 내가 운전을 하지.
어.
그럼 누가 운전을 해? 어?
야, 그래도 나도 한 번씩 해가는 거다.
그렇지. 아, 그건 좀 해봐줄게.
아니진 않는다.
아.
봐준 게 아니라, 아이.
졸음 운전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샐리가 졸린다든지 피곤할 때는 아빠가 찜해 해주는 거 가지고 튕기지 마.
그럼 뭐, 스피아통이요?
그럼. 어우, 좋은 비유가 좋아요.
오, 시오피아예요, 시오피아.
아주 좋아요. 좀 많이 up되어 있네요.
어휴,
업그레이드된 샐리 앞집 까재미 사장님.
아유, 난 스피아는 싫은데.
됐어. 그럼 그냥 세컨로 해. 둘째.
<laughs>
<laughs> 내가 퍼스트야. 잡채. 아우, 예.
아, 아이, 근데 오늘 너무 많이 기다렸다.
아, 됐어. 아니, 뭐, 기다려.
아, 늦게 와도, 야, 그럴 것 같으면 안 했어, 안 했어.
아, 늦게 오라고 했잖아. 아주 천천히, 천천히 오세요.
어.
그랬는데 뭘.
천천히 하면은, 그런 거 아니면 시간을 갖다 딱 해놓아야지.
천천히 오라고 했더니 아빠가 이 앞인데 물 이러면서 아빠가 온 거잖아.
어.
그럼 미안하다고 했으면 된 거지 뭘. 그래? 됐어.
자, 역시 오늘 날씨가 덥네요.
응? 아? 더워. 아, 나 진짜.
아유, 에어컨도 빵빵 틀고.
뭘 빵빵해. 에어컨도 제대로 안 나오고 있어.
야, 이거 뭐, 나는 별로 에어컨이 필요 없는데 우리 딸내미는 또 이렇게 에어컨이 필요하대요.
진짜. 셀리가 타는 차를 제대로 해야지. 어디서 뻥은?
아유, 내 정말로.
아유. 됐거든? 빵빠방빵 빵빵 빠라라 빵빵빵.
그리고 오늘 또 맛집 찾는다고, 아이고, 내 참말로.
아, 카메라 도니, 야, 됐어, 됐어.
도토리, 또,
뭐 카메라 도니까 맛있다고?
또,
아이고, 어디서 뻥이야. 나 참, 나 진짜 맛있는 줄 알았네.
그럼 뭐 참, 아이고, 묵밥집 뭐 가봐도 별거 다 이제.
아, 나 진짜 맛있는 줄 알고 먹다가 놀랬잖아.
아하,
어? 오래된 묵은지 풋내에다가 무슨 물에다가 그냥 묵은지 푹 집어넣어가지고 도토리묵만 쑥 넣은 거.
원래 무늬는 쿰쿰한 거야. 어, 어.
아주 뭔 맛인지 모르는 그런 거를 해놓고.
그래, 밥 말아 먹는 게 좀 낫지.
아, 그러니까 밥 때문에 그냥 먹게 된 거지.
난 배고파서 먹어요.
저 앞차는 또 핸드폰 하나 보다.
예.
아유.
삐딱삐딱 하십니까?
그러니까요.
자, 조용히 갑시다.
이 같은 엇박지. 네, 조용히. 네. 짜잔, 내리고 있습니다. 잘 가라. 네, 이제 물건을 하차했고요. 자, 여기 근처에, 이거 뭐야. 근처에서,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건과 충격 감지 녹화 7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아이고. 네네. <laughs> 말하다가 말았네. 하차지에서, 아, 상차지 근처에, 아니, 하차지에서, 지금 내린 물건 하차지에서, 상차지, 근처에 있어요.
어.
그래서 거기 갔다가 내일 일산에 가는 거 짐 싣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뭐야, 벌써 한 탕, 두 탕, 한 탕, 두 탕, 세 탕인가?
가자.
<laughs>
자, 우리는 지금 이제 하차를 하고 어디로 가죠?
네.
용인 가는데 한 4km 되죠?
아니야, 2.7km인데요.
2.7km요?
네, 거기에서 상차를 하고, 네, 고양시로 간다고 합니다.
그래요. 내일 어디로 갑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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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성동. 오히려 그런 게 더 비싸.
거기는 저게 통행료가 비싸가지고 문제야. 아유.
에이, 그래도 뭐 가야죠.
네, 왜냐면은요, 저희 아빠가 내일 고향에, 저기, 일산 병원에 가야 되거든요. 간 김에 그냥 가겠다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요.
가격을 떠나서 간 김에 간다고.
어? 그래.
그래요, 그걸로 통행료비를 해요. 밥값이랑 같이.
내일 또 기름도 해야 돼.
네, 기름값까지 해가지고 내일 그냥 일산 가는 거 잡은 걸로 합시다.
<laughs> 빈걸음으로 가는 것보다 낫지요.
네네.
그래요. 우리 효녀께서 내일 또 이렇게 또 일산가정 또 이렇게 마중을 해 주신다니 얼마나 고마워요.
네, 바이바이. 이따가 또 봐요.
예, 그래요.
네, 내일 일산 삼성동에 가는 물건은 요 가구 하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은요, 요걸로 해서 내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마무리했습니다. 네, 화성에서 안성 갔다가 아산 갔었나? 아, 나 또 기억이 안 나. 아, 다시 화성, 용인. 까마귀 국인가 봐. 여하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요. 중에 알람은 필수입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코로나 물리쳐주세요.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이고, 그래서요.